안녕하세요. 주단발 선생님입니다. 了 용법이 많이 헷갈리지만 지금도 영상을 보며 열공하는 친구들 엄지척입니다. 오늘은 앞에서 배웠던 了 용법들이 연동문과 겸어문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어기조사 了 두 가지 기능 배웠고요. 동태조사 了 기능 두 가지 배웠습니다. 동작의 완료에서는 A, A 다시 구조 배웠고요. 특수 상황에 따른 과거의 의미에서는 B 구조를 배웠습니다. 이제는 이 두 친구가 문장 속에서 함께 사용되면서 그 위치에 따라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오늘 첫 시간은 연동문입니다. 동태조사 了 일 탄에서 연동문의 종류를 자세하게 나누면 여덟 가지 혹은 아홉 가지가 된다고 이미 언급했어요. 하지만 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세 가지 유형으로 그때 동태조사 了 기능을 알아봤어요. 친구들 기억나죠? 저만 기억나나요? 어쨌든 오늘 배우는 연동문의 내용도 그때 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세 가지 유형, 그 유형으로 맞춰서 동태조사 了, 어기조사 了가 함께 쓰인 구조를 볼게요. 오늘 배울 연동문 구조에 앞에서 배운 了 용법을 적용할 거예요. 근데 적용하기 전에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배울 거거든요. 이런 적 없었잖아요. 맞아요. 이런 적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연동문에게 了 용법을 적용하면 규칙적인 패턴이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了 용법을 적용할지 먼저 간단히 소개할게요. 두 가지 유형으로 了 용법을 적용할 거거든요. 처음 유형은 동사 다음에 단순하게 명사로만 이루어진 목적어 구조예요. 여기 이 네 개의 문장 구조는 동태조사 了 일 탄에서 이미 배운 내용이거든요. 이 내용 기억나시나요? 여기서 了가 있고 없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이미 배웠어요. 다시 돌아와서 이미 이 배운 네 가지 구조를 제외하고 오늘 이 세 가지 구조를 다시 추가해서 배울 거예요. 두 번째로 배울 유형은 동태조사 了 이 탄에서 배운 B 구조입니다. B 구조 예문에다가 제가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표기를 했어요. 기역 구조를 살펴보면은 동사 다음에 동태조사 了 일 사용한 구조예요. 셀 수 있는 수량사의 목적어, 수량이 많음을 나타내는 단어가 포함된 목적어, 한정어 구조의 목적어 모두 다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어요. 문제 없다, 그쵸? 니은 볼게요. 첫 번째에 있는 니은 구조는 틀린 표현이에요. 오늘은 좀 더 심화된 내용을 배울 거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我买三本书了. 회화에서 사용하는 사람도 있고 사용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문법이 틀렸기 때문에 작문에서는 쓰지 않아요. 그래도 회화에서 사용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는 이거를 삼각형, 세모로 표현할게요. 회화에서는 사용하되 문법적으로는 틀려서 작문에 사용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 표현을 중국인들은 어떻게 쓸까요? 我买到三本书了.买 동사 다음에 결과보어 到를 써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我已经买三本书了.已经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부사를 함께 넣어서 표현하기도 해요. 이 두 표현 다 회화에서도 맞는 표현이고 문법적으로 틀리지 않기 때문에 작문에서도 많이 써요. 두 번째에서는 니은이 문제가 없다, 그쵸? 세 번째도 니은 구조가 문제가 없습니다. 마지막 디귿 문장을 보게 되면은 문장 속에 了가 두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렇게 해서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고 세 번째 구조에서도 마찬가지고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하게 되면은 이 디귿의 구조는 회화에서는 자주 사용하지 않아요. 오히려 독해나 작문에서 이렇게 표현하지 회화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 구조는 우리가 배웠듯이 두 번째로 오는 동사 부분을 강조하는 구조예요. 이미 배웠는데 왜 굳이 설명하죠? 바로 연동문이랑 너무 비슷한 구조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기역, 디귿. 연동문에서도 똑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동사의 결과 강조, 동작의 완성을 강조. 완전 똑같아요. 더 이상 설명할 것도 없어요. 그러면 연동문과 어떤 점이 다르냐? 바로 이 니은 구조입니다. 니은 구조는 B 구조에서는 동그라미 일 번, 여기에서만 문제가 있고 여기 이 번, 여기 삼 번에서는 문제가 없었거든요. 근데 연동문에게 적용하게 되면은 똑같이 여기에도 문제가 생기고 여기도 문제가 생겨요. 여기 사 번 구조에서는 연동문, 겸어문 둘 다 아예 적용되지 않아요. 다 틀린 표현이에요. 이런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了 용법을 어떻게 적용시킬 건지 미리 배운 거예요. 이 포인트를 기억하고 이후에 설명되는 연동문 구조를 보면 이해가 더 잘 될 거예요. 그럼 연동문의 세 가지 유형에 맞춰서 차례대로 적용해 볼게요. 첫 번째 연동문입니다. 첫 번째 동사와 두 번째 동사가 순서가 동작이 일어나는 순서에 맞게 차례대로 발생한 거예요. 내용도 연관성이 있어야 되고요. 이 예문을 가지고 제가 앞에서 了 용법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두 가지 유형 알려줬죠. 그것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첫 번째 유형은 동사 다음에 명사로만 된 목적어가 오는 경우예요. 이 네 가지 구조는 동태조사 了 일 탄에서 이미 배웠습니다. 오늘 배울 이 세 가지 유형인데 이 친구를 살펴볼게요. 他下课回了家. 그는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갔어요. 과거의 의미로 회화에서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문법에서 틀려요. 그래서 작문에서도 쓰지 않고요. 문법에 맞게 이 문장을 해석하게 되면은 그는 수업을 마치고요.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점점점점점 할 말이 남은 느낌이에요. 바로 이 구조예요. 뒤에 뭔가 오려는 느낌인 거예요. 여러분 기억나나요? 你吃饭了吗? 너 밥 먹었니? 라고 물었을 때 我吃饭了 어기조사 了를 맨 뒤에 써서 대답하게 되면은 나 밥 먹었어. 말이 끝난 느낌이에요. 근데 我吃了饭 동사 다음에 동태조사 了 일을 써서 그렇게 표현하게 되면은 아직 할 말이 남은 느낌이에요. 어, 나 밥 먹고 점점점점 그 느낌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세모로 표시했습니다. 다음 예문 볼게요. 他下课回了家了. 우리 친구들이 봐도 굳이 없어도 되는데 왜 썼지? 이런 느낌이죠. 그는 수업을 마치고 이미 집으로 돌아갔어. 과거의 의미예요. 문법적으로도 맞고요. 하지만 이 구조는 회화뿐만 아니라 작문에서도 많이 쓰지 않아요. 이 표현을 쓰기보다는 그냥 이 표현을 쓰면 되는 거예요. 他下课回家了. 그는 수업 마치고 집으로 갔어. 굳이 了 하나가 더 있는 느낌이에요. 마지막 他下了课回了家. 이 구조 기억나나요? 동태조사 了 일이 두 개 다 쓰인 구조거든요. 연동문 구조에서는 이렇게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동사와 두 번째 동사가 병렬 관계이기 때문이에요. B 구조를 적용한 두 번째 유형 예문 볼게요. 앞에서 제가 이거를 기역, 니은, 디귿이라고 했어요. 기역 구조 똑같아요. 니은 똑같이 이상해요. 디귿 여기서도 똑같아요. 他下课回了一趟家. 그는 수업을 마치고 한번 집에 갔다 왔어. 그 동작의 결과를 강조하는 거예요. 두 번째, 他下课回一趟家了. 이 친구는 회화에서도 거의 쓰지 않아요. 어색한 표현이에요. 그러면 중국인들은 이 표현을 어떻게 쓰나요? 앞에서 제가 이미 결과 보어를 쓰거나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와 함께 쓰인다고 했어요. 他已经下课回一趟家了. 그는 이미 집에 한번 갔다 왔어. 이렇게 쓰면은 맞는 표현이에요. 회화에서도 작문에서도 다 쓸 수 있어요. 이번에는 결과 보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他下课回到一趟家了. 여기에서는 결과 보어를 넣으면 어색한 표현이에요. 이상해요. 아, 그럼 이 니은 구조에서는 결과 보어가 적용되는 친구도 있고 안 되는 친구도 있네요. 맞아요. 마찬가지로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써서 어색하지 않은 친구가 있고 어색한 친구도 있어요. 그럼 주단발 선생님, 우리가 어떻게 구분해요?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 꼭 기억하세요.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단순하게 명사만 쓰이지 않고 어떤 무언가와 함께 쓰였다는 자체가 나는 이 구조로 말할 거야 라는 의미가 더 커요. 꼭 기억하세요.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올 때 단순하게 명사만 온 것이 아니라 다른 친구와 함께 올 때는 중국인이라면 대다수 他下课回了一趟家 이런 구조로 쓴다는 거예요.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는 이 구조로 많이 사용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 예문 他下课回了一趟家了. 앞에서 배운 디귿 구조와 똑같아요. 그는 수업을 마치고 이미 집에 한번 갔다 왔어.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하지만 제가 뭐라고 했죠? 회화에서는 자주 사용한다 안 한다? 예, 사용하지 않습니다. 독해나 작문에서 우리가 간혹 볼 수 있는 구조예요. 다음 예문 볼게요. 한정어 구조의 목적어예요. 他下课回了很幸福的家. 그는 수업을 마치고 아주 행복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어요. 앞에서 봤던 기역 구조와 똑같아요. 그쵸? 니은 구조. 他下课回很幸福的家了. B 구조에서 이 니은 부분은 문제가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연동문에서 나오는 이 니은의 구조는 다 문제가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있는 이 니은의 구조는 회화에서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문법적으로 틀렸기 때문에 작문에서 쓰지 않아요. 그럼 중국인들은 어떻게 표현할까요? 他已经下课回很幸福的家了.已经을 쓰면은 내용상 어색해요. 안 맞아요. 틀린 표현. 삐비. 결과보어 적용해 볼게요. 他下课回到很幸福的家了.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결과 보어를 넣었지만 어색한 표현이 돼요.
그러면 이 표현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잖아요. 그쵸? 누구를 써라? 기역. 他下课回了很幸福的家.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올 시 다른 성분과 품사랑 이렇게 함께 올 때는 이 기역 구조로 된 이 예문으로 많이 사용한다는 겁니다. 他下课回了很幸福的家了. 그는 수업을 마치고 이미 행복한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요. 앞에서 언급했던 것과 같이 회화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독해나 작문에서 우리가 간혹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주단발 선생님, 很多好几个 할 때 好几 이런 많다는 표현이 들어간 목적어는 우리 안 봤잖아요. 맞아요. 연동문 첫 번째 구조에 적용했는데 마땅한 예문이 없어요. 결론은 뭐다? 그런 표현을 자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뺐습니다. 연동문의 두 번째 구조 적용해 볼게요. 두 번째 연동문은 첫 번째 동사가 두 번째 동사의 진행 방식이거나 수단인 경우예요. 예문 볼게요. 동사 단순하게 명사로만 이루어진 목적어 구조. 첫 번째 기본 구조입니다. 이 네 개의 문장 구조는 동태조사 了 일 탄에서 이 구조를 이미 배웠어요. 어? 주단발 선생님, 我们用了汉语对话 X인데 여기는 왜 세모예요? 이 친구도 원래 X예요. 맞아요. 문법적으로 맞지 않고 그래서 작문에서도 쓰지 않아요. 그럼 왜 세모를 했냐? 이번 강의 시간은 저희가 좀 더 심화된 내용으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자세하게 설명하면은 我用了铅笔写字. 나는 연필을 사용해서 글을 썼어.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회화에서 사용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세모로 표시했습니다. 我们用了汉语对话. 굳이 회화에서 사용하려면은 과거의 의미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참고하세요. 앞에서 배운 첫 번째 연동문 구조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첫 번째 연동문 구조에서는 이 네 종류의 문장 구조가 다 맞아요. 틀리지 않아요. 근데 왜 여기에서는 두 번째, 네 번째가 틀릴까요? 연동문의 두 번째, 진행 방법, 방식, 수단 이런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 부분도 동태조사 了 일 탄에서 설명했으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하면은 我用铅笔写字了 이 표현도 맞아요. 맞기는 하지만 오히려 중국인들은 여기에 결과보어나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더 함께 넣어서 쓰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我已经用铅笔写字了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 我用铅笔写好字了 동사 다음에 결과보어. 이런 식으로 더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오늘 새로 배울 세 가지 유형입니다. 我用铅笔写了字. 나는 연필을 사용해서 글을 썼습니다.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회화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법에서는 맞다 안 맞다? 네, 틀립니다. 그래서 작문에서도 쓸 수 없습니다. 왜냐고요? 원래는 이 구조거든요. 그래서 我用铅笔写了字. 나는 연필을 사용해서 글을 썼고요. 뭐뭐뭐뭐 어떤 내용을 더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맞는 문장 구조입니다. 그 다음 예문 我用铅笔写了字了. 了가 많은 느낌이네요. 맞아요. 나는 연필을 사용해서 이미 글을 썼습니다. 이미 과거의 의미죠. 이런 了의 구조는 굳이 쓰지 않습니다. 문법은 맞으나 자주 사용한다 안 한다?
하지 않습니다. 我用了铅笔写了字. 이런 了의 구조는 연동문에 아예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했고요. B 구조를 적용한 두 번째 유형 볼게요. B 구조를 그대로 적용했죠. 我用铅笔写了两千字. 똑같아요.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고요. 두 번째, 我用铅笔写两千字了. 똑같이 문제가 있어요. 회화에서 쓰려면 쓸 수 있지만 문법이 틀렸기 때문에 작문에서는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럼 중국인이면 어떻게 쓰나요? 결과 보어 아니면 과거 부사를 생각할 수 있죠. 맞는 표현이죠. 회화에서나 작문에서 다 쓸 수 있습니다. 我已经用铅笔写两千字了. 과거 부사와 함께 쓰인 이 문장도 회화에서나 작문에서나 맞는 표현입니다. 我用铅笔写了两千字了. 똑같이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회화에서는 자주 쓴다 안 쓴다? 자주 쓰지 않습니다. 독해에서나 작문에서나 간혹 볼 수 있고요. 이미 다 앞에서 배웠던 구조예요. 이렇게 배우니까 더 쉽죠. 여러분들 비교하기 쉽게 앞에서 배웠던 B 구조도 이렇게 함께 넣어놨어요. 다음 예문 볼게요. B 구조를 적용하게 되면 我用铅笔写了很多字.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요. 두 번째 구조 마찬가지로 회화에서 쓸 수 있지만 문법적으로 맞지 않아요. 작문에서 쓸 수 없어요. 패턴이 똑같아요. 그러면 중국인들은 어떻게 쓸까요? 我用铅笔写完很多字了. 동사 写, 동사 다음에 完 결과보어를 넣었네요. 맞는 표현이고요. 회화에서나 작문에서 다 쓸 수 있습니다. 我已经用铅笔写很多字了. 과거부사 已经을 썼네요. 근데 이 표현은 틀리진 않았지만 이 표현을 자주 쓰진 않아요. 어, 주단발 선생님 너무 헷갈려요. 이 두 번째 구조가 계속 문제가 있는데 우린 중국인인도 아닌데 어떻게 이걸 맞게 고쳤을까요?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동사 다음에 오는 이 목적어가 단순하게 명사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다른 성분과 함께 쓰여져 있는 구조일 때는 이 첫 번째 구조를 많이 쓴다 그랬어요. 我用铅笔写了很多字. 여러분들이 확신할 수 없을 때는 이 첫 번째 구조로 작문을 쓰면 됩니다. 마지막 我用铅笔写了很多字了. 마찬가지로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회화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아요. 독해나 작문에서 간혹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정어로 이루어진 목적어 볼게요. 我用铅笔写了规范的字. 나는 연필을 사용해서 규범적인 맞는 글자를 썼습니다. 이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어요. 두 번째 예문 아니나 다를까 똑같이 문제가 있네요. 회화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문법적으로 틀렸기 때문에 작문에서 쓸 수 없습니다. 중국인들은 어떻게 쓰나요? 我用铅笔写出规范的字了. 나는 연필을 사용해서 규범적인 글자, 맞는 글자를 써냅니다. 동사 다음에 出라는 결과 보어를 씁니다. 맞는 표현이고요. 회화에서나 작문에서 다 쓸 수 있어요. 我已经用铅笔写规范的字了. 아, 이 표현은 맞기는 한데 뭔가 쓰지 않는 느낌이에요. 중국인들이 어떻게 쓰는지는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세요. 모를 때는 무조건 이 첫 번째 구조를 쓰면 됩니다. 세 번째, 我用铅笔写了规范的字了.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회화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고 독해나 작문에서 볼 수 있는 구조죠. 마지막 세 번째 연동문 구조 볼게요. 세 번째 연동문 구조는 두 번째 동사가 첫 번째 동사의 목적을 나타내는 경우입니다. 그때도 이 말이 어려웠거든요. 제가 예문을 보고 설명을 해볼게요. 他去书店买书. 그는 서점에 가서 책을 삽니다. 서점에 왜 가나요? 책을 사기 위해서. 이 두 번째 동작이 첫 번째 동작의 목적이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했나요? 자, 그럼 了 용법을 적용해 볼게요. 동사 다음에 단순하게 명사로만 이루어진 목적어 구조입니다. 첫 번째 구조죠. 이 네 가지 문장의 구조도 동태조사 了 일 탄에서 배웠어요. 여기 보시면 우리 이전에 배웠던 거죠. 어? 주단발 선생님, 我去了书店买书 이 표현 틀렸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틀렸어요. 문법적으로도 맞지 않고 작문에서 쓰지 않아요. 그런데 회화에서 굳이 굳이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나는 서점에 가서 책을 샀어. 앞뒤 문맥상 사를 붙여서 이렇게 표현하려면 표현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어디에서? 네, 회화에서만. 문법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작문에서는 이렇게 쓰면 안 됩니다. 이 친구도 첫 번째 연동문 구조와 비교를 해보면 두 번째, 네 번째 이 구조가 틀린 표현이에요. 두 번째, 네 번째 구조가 다르니 참고하라고 이렇게 비교해놨습니다. 여기에서 세 번째 보면은 我去书店买书了 이 구조도 틀린 표현은 아니에요. 하지만 중국인들이 오히려 이 구조일 때는 결과보어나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많이 써요. 예를 들면 我去书店买到书了 결과보어 到 이 친구를 썼죠. 맞는 표현이고요. 我已经去书店买书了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와 함께 사용해서 맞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중국 친구라면은 과거의 의미를 가진 이런 단순한 문장은 결과보어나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함께 넣어서 사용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요. 오늘 배우는 세 가지 유형. 我去书店买了书 나는 서점에 가서 책을 샀어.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회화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문법적으로는 틀려서 작문에서 쓰지 않습니다. 작문에서는 어떻게 쓰나요? 이 문장 다음에 어떤 내용을 더 추가해서 이렇게 맞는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我去书店买了书了. 어, 了가 많은 느낌이에요. 맞아요. 왜 썼을까요? 자주 사용하지도 않는데. 하지만 문법적으로는 맞습니다. 我去了书店买了书. 이런 了의 용법은 연동문에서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계속 똑같은 패턴이에요. 이렇게 배우니까 쉽죠? 저만 쉬운가요? 동태조사 了 이 탄에서 배운 B 구조를 그대로 적용하면 되죠. 我去书店买了三本书. 동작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역시나 문제가 있네요. 맞습니다. 회화에서 굳이 사용하려면 사용할 수 있지만 문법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작문에서 쓰지 않습니다. 중국인이라면 어떻게 쓰나요? 我去书店买到三本书了. 결과보어를 사용했죠. 맞는 표현입니다. 我已经去书店买三本书了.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사용했죠. 다 맞는 표현입니다. 세 번째 구조. 我去书店买了三本书了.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요. 회화에서 자주 쓴다 안 쓴다? 쓰지 않습니다. 독해나 작문에서나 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수량이 많음을 포함한 목적어. 我去书店买了很多书. 똑같이 동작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고요. 두 번째, 회화에서 쓰려면 쓸 수 있으나 문법은 맞지 않습니다. 작문에 쓸 수 없습니다. 그럼 중국인은 어떻게 표현하나요? 我去书店买到很多书了. 결과보어를 사용했네요. 맞는 표현입니다. 我已经去书店买很多书了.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사용했네요. 똑같이 맞는 표현입니다. 세 번째, 我去书店买了很多书了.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회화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고 독해나 작문에서는 간혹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한정어 구조 볼게요. 我去书店买了有趣的书. 동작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고요. 我去书店买有趣的书了. 회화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법적으로 틀렸기 때문에 작문에서 쓸 수 없고요. 중국인은 어떻게 표현하나요? 결과 보어를 사용했을 때 我去书店买到有趣的书了. 맞는 표현이에요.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사용했을 때 我已经去书店买有趣的书了. 어색해요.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헷갈려요 하는 친구들은 어떤 표현을 쓰라고요? 맞습니다. 이 첫 번째 표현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중국인들이 이 표현을 가장 많이 써요. 세 번째, 我去书店买了有趣的书了. 마찬가지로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회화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고 독해나 작문에서 간혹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연동문에 적용된 了 용법을 봤어요. 마지막으로 겸어문 볼게요. 이 문장이 겸어문이죠. 첫 번째 쓰인 이 동사가 사역동사예요. 사역동사 다음에는 아예 了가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표현은 틀린 표현입니다. 여기 네 번째 구조, 妈妈让了. 어, 이 표현도 틀렸습니다. 오늘 새롭게 배울 내용을 볼게요. 동사 다음에 명사로 된 목적어 구조이죠. 이 네 개의 문장 구조는 이미 봤습니다. 이 친구들 안 됩니다. 老师让他做了题. 선생님이 그에게 문제를 풀라고 했어. 과거의 의미를 가지고 회화에서 쓸 수 있어요. 하지만 작문에서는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왜냐하면 문법적으로 의미하는 거는 이런 뜻이라는 거죠. 老师让他做了题了. 역시 맞는 표현이지만 어색합니다. 왜 굳이 하나 더 있을까요? 그쵸? 자주 쓰지 않는 표현입니다. 老师让了他做了题. 제가 읽으려고 해도 잘 안 읽어져요.
네, 완전 틀린 표현입니다. 겸어문에서도 이 구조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B 구조를 적용한 두 번째 了 용법 볼게요. 老师让他做了三道题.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어요. 똑같아요. 老师让他做三道题了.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회화에서 이렇게 쓰려면 쓸 수 있어요. 문법적으로는 어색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작문에 쓰지 않고요. 중국인이라면 어떻게 쓰나요? 老师已经让他做三道题了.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와 함께 쓰이면 맞는 표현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동사 다음에 결과 보어를 썼네요. 老师让他做完三道题了. 이렇게 쓰면은 자연스러운 표현이 됩니다. 세 번째, 老师让他做了三道题了. 이 예문도 마찬가지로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회화에서는 자주 사용하지 않고 독해나 작문에서 간혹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음 예문 볼게요. 老师让他做了好几道题. 마찬가지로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老师让他做好几道题了. 회화에서 쓰려면 쓸 수 있어요. 하지만 문법적으로 맞지 않고 작문에서 쓰지 않아요. 중국인이라면 어떻게 쓰나요? 老师已经让他做好几道题了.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썼네요. 맞는 표현이 되고요. 老师让他做完好几道题了. 결과 보어를 썼지만 이런 표현을 쓰진 않습니다. 세 번째, 老师让他做了好几道题了. 마찬가지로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회화에서 자주 쓴다 안 쓴다? 자주 쓰지 않아요. 독해나 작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老师让他做了期末考试的题. 마찬가지로 동사의 결과를 강조하고 있고요. 두 번째 구조는 역시나 문제가 있습니다. 회화에서는 사용할지 모르나 문법이 틀리기 때문에 작문에 사용하지 않고 중국인들은 어떻게 사용하나요? 동사 다음에 결과 보어를 썼네요. 회화에서나 작문에서나 다 쓸 수 있는 맞는 표현입니다. 여기에서는 과거의 의미를 가진 부사를 썼어요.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만 중국인들이 이렇게 굳이 쓰진 않아요. 老师让他做了期末考试的题了. 마찬가지로 동작의 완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회화에서는 자주 사용하지 않지만 독해에서나 작문에서 간혹 볼 수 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여기까지 해서 겸어문이 끝났어요. 겸어문은 오히려 사역동사 다음에 了를 쓸 수 없으니까 문장 구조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았어요. 모든 사역동사 다음에 了를 쓸 수 없는 게 아니에요. 한 친구가 쓸 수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请, 이 친구예요. 이 사역동사 다음에는 了를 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문 볼게요. 我知道我一个人做不了，请朋友帮我了. 이렇게 쓴다는 자체가 어색한 표현이거든요. 我知道我一个人做不了，所以请了朋友帮我. 사역동사 다음에 了를 쓰니까 맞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해석을 하게 되면은 나 알아. 나 혼자서 할 수 없다는 것을. 그래서 친구한테 나를 도와달라고 해서 이미 그 일을 다 끝냈어. 일까지 끝냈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我知道我一个人做不了，请了朋友帮我了。了를 두 개 다 썼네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해석되는지 볼게요. 난 알아. 나 혼자 할 수 없다는 것을. 그래서 친구에게 나 도와달라고 부탁했어. 여기까지예요.
근데 그 친구가 도와서 일을 끝냈는지 끝내지 않았는지는 몰라요. 이 표현 두 개가 맞는 표현이지만 결과에 차이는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여기까지 해서 연동문, 겸어문, 了 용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살펴봤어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了 용법은 회화체, 서면체, 그 지역 방언에 따라서 그 기능이 제각각이에요. 오늘 강의한 내용 말고도 예외적인 부분이 또 있어요. 하지만 오늘 배운 이 부분을 가장 기본적인 뼈대로 삼고 앞으로 배울 작문 수업에서 그 예외적인 표현들도 함께 배워볼게요. 어려운 내용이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공하는 우리 친구들 응원합니다. 再见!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누르시고 주단발 중국어 안녕!